그 지연이 얘기하기 전에 참고로 저희 리허설 때 지연이가 울었어요.
아니, 연습실에서부터 사실 울었어요.
복받쳐가지고. 맞아, 저희
<laughs> 연습실에서 엔딩 맞추는데 언, 저희한테 와서 언니들 아무도 나 쳐다보지 마. 눈물 나니까.
제가 여러분 진짜 <laughs> 억울한 게요. <laughs> 디엠에, 디엠을 연습실에서 디엠을 할 때마다 채영 언니랑 서연 언니가 제 앞에 있어요.
So just listen 할 때.
이제 이 둘을, 둘의 얼굴을 볼 때마다 계속 눈물 울컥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둘한테 신신당부했거든요. 절대 나를 보지 마라. 난 다, 절대 보지 않을 테니 언니들도 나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이 둘이 정말 부러져라 저를 보더라고요.
So just listen.
<laughs> 연습실에서는 안 봤거든요. 너무 억울한데 아무튼 제가 아까 이상하게 플로버들 앞에서 디엠을 부를 때면 특히 더 와닿는 것 같아요. 어, 진짜 이 제 파트라서가 아니라 So Just Listen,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 난 so special 이 가사가 저랑 되게 닮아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음, 여러분들이랑 그리고 우리 멤버들이 제 손을 이렇게 놓지 않고 잡아줬을 때 제가 비로소 뭔가 특별한 존재라고 저도 스스로 인정해줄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어가지고 아니요, 안 울고 싶어요.
그러니까 더 안 울고 싶어요.
그래서, 그래서 더 이 파트가 와닿고 여러분들한테 특히 더 들려주고 싶었어요. 매일 밤 기다린 이 순간이 정말 이렇게 제 앞에 펼쳐져 있으니까 어, 이 감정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정말 감사하더라고요. 지난 콘서트에서 제가 영원을 믿지 않는다고 믿지 않았는데 믿고 싶어졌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이날 이후로 이 단어가 되게 인상이 깊어서 자주 곱씹어 보곤 했는데 지금의 저는 이 단어를 어떻게 생각하나 이렇게 차근히 생각을 해보면 오늘 이 한순간을 단 한 명이라도 잊지 않는다면 그게 영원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이 영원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기억 속에 잊지 않고 붙잡아 두려고 합니다. 오늘 From Now의 시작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까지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